배그로운 생활 유튜버 서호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어떻게 중간에 차 구해야겠지?
그 전에는 뭐야?
미국에서 직수입한 거.
그게 나을 것 같은데?
자, 로족 쪽에서 구합니다.
이렇게.
네.
오케이.
오케이. 여기서 갑분싸 떨어지면은 위험한데.
자, 갑니다.
저도 갑니다.
음식 가가지네, 씨. 멋있다, 한
학교 쪽 방향에선 차가 안 보여.
차, 아, 나도.
큰일 났어. 학교에 네 마리.
학교 앞에 아파트도 가네.
야, 여기 바로 옆집에도 떨어진다. 큰일 났다.
나 가면 돼, 우리. 우리 어제 못 사, 쟤네.
아니, 왜 이렇게 긴 도로에 오토바이라도 하는 데가 없냐?
오토바이, 버기인가 오토바이인가 있어.
차 소리 나는데. 어, 뒤에 버기 있다.
야, 여기 오토바이 타고 나온다. 삼토바이 타고 나온다.
야, 나 차 있다.
나 버기 구했어.
야, 나, 나 좀 살려주라. 여기 나 오토바이로 지금 박으러 오고 있어.
갈게.
나 쳤어.
막아줄게, 막아줄게.
빨리 와야 돼, 빨리 와야 돼. 박아야 돼, 박아야 돼. 지금이야.
어, 어이, 씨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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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막아줄게, 막아줄게.
빨리 와야 돼, 빨리 와야 돼. 박아야 돼, 박아야 돼. 지금이야.
어, 어이, 씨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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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미안해. <laughs>
아니, 다 막아주러 온 다음에 왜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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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,
아니, 저 새끼 옆으로 피했다?
주, 죽이고 그래?
야, 집, 저 집 가면 안 돼. 집 가면 안 돼.
미안해. <laughs> 씨발, 미안해.
네?
아니, 아.
가야 돼, 가야 돼. 야, 오른쪽.